안녕하세요. 실천적 투자자입니다. 오늘은 제목이 가급적 피하면 좋은 상황, 이 종목이랄까? 그러니까 이 상황에는 가급적 안 사는 게 평탄한 주식 투자하는데 도움된다는 전제하에 제가 주로 하는 게 보면 이제 주식이 어떤 종목 오르고 내리고 주식하면 어떻게 되는가 알아는 게 주로 하는 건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몇 가지가 이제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안 좋은 상황을 많이 맞았을 거 아니에요. 그 안 좋은 상황, 그러니까 알면서도 당하긴 하는데 욕심이 있으니까요. 그 상황을 잠깐 몇 가지 이야기하고자 하거든요. 첫 번째는 제가 지금 계속 실수를 하고 있는데, 신규 상장 종목들 매매를 하잖아요, 많이. 왜 하죠? 상장 전에 실적이 되게 좋아요. 재무제표도 되게 좋고 기대치도 있고, 물론 이제 흔히들 마사지라고 신규 상장하기 전에 종목 상황을, 그러니까 기업 재무제표 이런 걸 예쁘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미래에 벌 걸 미리 땡겨와서 매출 영업이익을 만들기도 하고, 그 상장 이후에 이제 그게 고스란히 미리 땡겨왔으니까 실적을 그때 안 좋게 되고 이러거든요. 근데 신규 상장 전제 조건 기본적으로 오너 입장에서는 주당 가치를 많이 안 쳐주면 상장 자체를 안 해요. 그게 그러기도 하거냐, 가치를 많이 안 쳐주면 상장 자체를 안 하니까. 또 오버해서 거짓말로 자기가 갖고 있는 기업을 과대평가하게 그 상황, 물론 이제 이걸 IPO 할 때 그걸 주관사들이 과대평가 해줘야지 돈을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자기한테 상장일을 맡기니까. 그런 경우는 비일비재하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경험상 신규 상장 종목을 사가지고 매수를 해가지고 좋은 경우가 드물어요. 실질적으로 이제 저 이제 종목을 좀 많이 볼 하는데, 상장한 종목도 처음에는 안 나오지만 나중에 어느 순간에 이제 뭐 시총 순위도 뜨고 이러잖아요. 보면 그러니까 상장만 했다고 쳐요. 잠깐 올라갈 수 있겠죠. 뭐 상장 이후로 바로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종목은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단 말이죠.
이게 막 최소 3년 동안 3년 이상 하락할 수도 있고 계속 하락한단 말이죠. 전제는 상장 전에 기업가치가 부풀 뻥튀기 <laughs> 과도하게 평가받지 않은 상장 자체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걸 이제 저도 알지만 또 투자를 하긴 하는데, 알고 기업, 증권사 기관들 당연히 알 거 아니에요. 근데 기관을 또 이 보유 물량이 되게 저가로 매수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하자면 가급적 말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게 지키는 게 좋거든요. 물론 경험을 해야지 본인한테 이제 피부로 와닿겠지만, 이제 제가 이제 주식 저희도 같이 이제 종목을 다루기 전에 이제 미리 언급하는 내용이니까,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 꼭 정해진 거 아닌데 3년 안 된 종목들 이런 종목을 안 건드는 게 좋아요. 쉽게 말해서 상장한 지 3년 이상 최소 그래가지고 재평가를 받을 때 대부분 과도평가를 받거든요. 예전에 휴젤이라는 있는데 휴젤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계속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진짜 드문 경우거든요. 쉽게 말해서 상장한 다음에 주가 오를 확률은 10%도 안 돼요. 10%도 안 돼요. 근데 경험하신 분 맞겠지만 카카오 관련 종목도 상장한 다음에 급등하다가 지금 급락해서 신저가를 계속 때리고 있잖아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거든요, 시총이. 물론 그 덕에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는 작년, 재작년 주가 많이 올라갔죠. 최근에 이제 반토막 났지만, 반토막 날로. 정확한 반토막은 모르겠네요. 되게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결론을 말하면, 제가 이제 미리 제 개인적인 경험이니까 신규로 상장하는 종목들은 안 건드는 게 답이다. 하지만 건드겠죠? 경험하지 않은 이상, 피눈물 흘리지 않은 이상. 두 번째는 이건 정말 중요하거든요. 매출 급락 종목들. 제가 계속 말하지만 매출 급락하면 어떻게 돼요? 기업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매출이 발생하잖아요. 원 재료비가 있을까요? 재료비가. 그걸 빼면 뭐라고요? 매출 총이익이잖아요. 이게 이제 매출과 매출, 만약에 500억이다, 300억이다, 200억이다 빼니까 이거하고 이거 관계는 뭐냐? 매출 총이익률, 매출 총이익률하고 500억 대비 2억 나오면 40%네.
그 다음에 판매 관리비 얘가 되겠죠. 만약에 이게 100억이다. 그죠? 그러면 이걸 빼요. 또 200에서 100을 빼. 그러면 남은 게 100억이잖아요. 이게 영업이익이잖아요. 본업과 관련된 이익이 영업이익, 본업과 무관한 이익이 비영업이익인데 이걸 합쳐서 세전이익, 세금 낸 게 세금을 빼면 그게 이제 순이익. 이 순이익도 자회사하고 나눠갈 경우, 종속기업 나눌 경우 지배주주 순이익이 있고 비지배주주 순이익이 있겠죠. 매출 급락 좀 어떻게 되냐? 매출이 500에서 400억 돼요. 만약에. 근데 이제 반도체 관련 중에 을기업은 뭐 50%도 떨어지고 막 50% 이상도 매출이 급락하거든요. 만약 500짜리 400 되면 어떻게 되죠? 원 재료비는 줄겠죠. 매출 발생하는데 재료비가 줄니까. 근데 여기 중에 원 재료비 중에 제조업은 인건비가 들어간단 말이죠. 인건비가 공장 직원, 봉급, 고정적인 성격이 강하잖아요. 바로 짤 수는 없잖아요, 법적으로. 그 때문에 이게 준 만큼 이게 줄지 않아요. 그 비율만큼. 그리고 또 여기 판매 관리비에서 또 이제 사무실 직원 인건비도 고정적이죠. 안 판다고 많이 관리비나 이런 걸 안 주잖아요. 판관비 이런 걸 안 주잖아요. 그 개인적으로 주는 게 있잖아요. 그 판매 촉진비랄까 이런 거 안 주면 일 안 하죠. 그래서 고정적 성격이 강해요. 판관비나 이제 제조업 중에서 인건비 같은 경우는. 그래서 매출 박살나면 영업이익이 고정적 성격이 강한 게 많기 때문에 급락해요. 뭐 100억에서 그래서 뭐 20% 떨어졌으니까 80억 벌 것 같잖아요. 실제로 뭐 50억 이렇게 급락하는 80억이 50억 급락할 수도 있고 30억 될 수도 있어요. 고정적인 성격이 강한 경우가 많은 경우. 그래서 물론 이제 나중에 말씀 또 드릴게요. 매출 총이익이 애초에 큰 매출 대비 매출 총이익이 많이 발생하는 게 있거든요. 인터넷 관련 기업은 이게 많이 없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고. 아무튼 매출이 급락한다. 결국은 영업이 급락한다는 게 예정이 되기 때문에 매출 급락 안 하고 영업이 급락해도 문제인데 매출 급락하면 회사가 망가진단 말이죠. 어떻게 보면 뭐 그래서 뭐 40년대 적자 날 수도 있어요. 이거 영업이. 이걸 안단 말이죠. 주식 다 아는 사람들은. 그래서 주가가 싼 상황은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주가 많이 올린 상황인데 매출이 급락하잖아요. 대부분 종목은 단기적으로는 안 주식도 장기적으로는 주가 급락해요. 이렇게.
매출 급락해도 적자는 나는 건 아니죠. 다 적자 날 수도 있지만, 근데 회사가 망가진다는 이게 망가질 수도 있고, 워낙 매출이 증가 상태가 크다가 증가 상태가 조금만 줄어도 주가는 급락한단 말이에요. 비쌀 경우에는. 이야기를 그 전에 했으니까 한번 보시고, 근데 이제 경우가 너무 많은데 어차피 개별 종목을 알면 되니까, 어차피 어떤 종목을 사요, 이 기업을. 이 기업이 어떤 상황인지를 파악하는 데는 제가 이제 많이 프린트를 했으니까 그걸 안 다음에 어차피 매수는 막 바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전날, 최소 그 전날, 아, 이 종목 살 건가 내일 급락하면 살 건가 이런 걸 항상 생각할 거 아니에요. 당연히 사지 않잖아요. 물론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laughs> 차트에 있는 그거 하겠죠. 그래서 매출 급락 종목을 사면 주가 하락이 필연적이에요. 필연적이에요. 필연적. 그래서 쌀 때 저가가 뭐 주가가 싸는 경우는 다르겠지만 대부분 비싸든지 좀 오르는 상태든지 뭐 적정 가격이더라도 주가 매출 급락하면 주가는 급락하니까 건드리시면 안 돼요. 정체 종목도 문제예요. 매출이 정체한다는 것은 문제가 많죠. 왜냐면 고정적인 성격이 강한데 매출이 고정적 성비, 특히 인건비는 계속 증가하는데 매출이 고정적이에요. 그럼 영업이 줄겠죠, 당연히. 그래서 좋은 기업은 아까 지금 이제 신규 상장이면 뭐 최소 3년 이상 상장한 지 된 기업 사는 거고, 매출이 서서히 증가하든지 아니면 급증하든지 이런 종목을, 물론 여기 플러스 저가 매수, 저가가 정체든지 저가가 급락하든지 주가가 정체하든지 주가가 급락한 종목을 사야 되겠죠, 플러스로. 그래서 최소한 매출 급락 좀 건들지 맙시다. 무조건 그래요. 그것도 되게 중요한데, 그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지금 말한 게 다 지금 기업적인 문제예요. 기업 자체 문제거든요. 영업이익 하락 보는 거. 아까 말한 것처럼 매출 급락은 정말 문제 생긴 거고요. 매출은 급락 안 하고 정체 중이에요. 근데 영업이익만 하락할 수 있잖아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네. 물론 이제 주가가 비싸냐 적정하냐 싸냐 다르겠지만 정말 싸지 않은 이상 고가든지 적정 가격이라도 주가는 하락이에요. 그래서 영업 하락 종목을 건드는 거 아니에요, 원래. 물론 하락하더라도 주가 너무 폭락했어. 그래서 자산가치 너무 싸면 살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영업이익 하락 규모를 건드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이게 훨씬 더 중요한 게 걸. 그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영업이익이 증가든지 최소한 정체. 물론 이거 둘 다 저가 매수가 기본이고.
지금 이건 뭐죠 다? 기업적 문제예요. 기업적인. 투자자하고 무관한 이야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기업적 얘기가 투자자들이 관여된 게 뭐죠? 주가잖아요. 주가 시총, 주가가 급등한 종목 있잖아요. 급등. 뭐 1년 동안 급등할 수 있고 3년 동안 급등한 종목은 기업 가치가, 그러니까 기대치만큼 기업 가치 증가 안 하든지 그러잖아요. 고가일 경우에. 그러면 이후에 주가가 그러니까 급등할 때는 솔직히 막 10,000원, 1만원짜리가 3만원, 5만원까지 막 올라가잖아요. 근데 기업 가치가 1년에 최고로 많이 증가하는 거예요. 기업 가치 증가를 뭐 ROE라 치면 20%, 30% 증가하면 정말 최상 기업인데 그 이상은 이제 1%, 뭐 0. 몇 프로니까. 근데 주가가 10,000원짜리에서 3만원, 5만원 된단 말이에요. 1, 2년 만에. 카카오도 그렇게 막 올랐잖아요. 카카오도 엄청나게 올라왔으니까요. 근데 ROE가 얘는 20도 안 되니까 카카오 주가가 몇백 프로 올라간 거죠. 그럼 어떻게 해요? 보통 이렇게 올라갈 때는 못 사더라도 떨어져서 이제 꼭지점 찍어 떨어지잖아요. 그럼 누가 사죠? 예. 거의 다 개인이 사거든요. 이때부터 수급을 참조 대상이니까 대부분 많이 보면 이제 하는 행위를 좀 알 수 있습니다. 개인이 엄청 사요. 왜? 회사는 발전하니까 주가 떨어진 거예요. 이 회사 좋아지다도 이 많이 급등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많이 급등한 종목이 떨어진다고 사면 안 돼요. 그래서 주가가 최소 1, 3년 동안 급등했던 종목 있잖아요. 기업 가치를 호일상 상하는 주가가 상승한 종목은 건들면 지옥을 제대로 경험합니다. 이 떨어지는 게 횡보하잖아요. 이게 올라오는 떨어지는 횡보하잖아요. 이게 지금 같은 경우 여기서 더 떨어져요. 이렇게. 그래서 단기간에 뭐 최소한 1년, 2년, 3년 동안 많이 상승한 걸 어떻게 알 수 있죠? 주 차트 보면 알죠. 1차트 말고 한 주당 이 하나 봉이 한 주를 가리키는 이런 주 차트가 숫자를 보면 최소 5년치 이상을 보고 있거든요. 가격을. 주가 급등한 건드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중요해요. 급등한 종목을 가는 거죠. 서서히 올라온 종목 말고 급등한 종목. 그래서 이거 반대는 주가가 정체하거나 주가가 급나온 종목을 사야 돼요. 급나온 종목을 하는 게 더 좋겠죠. 통째로 사는 시총이 떨어졌으니까. 이것도 중요하고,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것은 뭐예요? 기업 자체의 문제예요. 기업 자체의 문제. 기업이나 성과라든지 기업 자체 문제. 이것은 투자자들이 관여하는 거잖아요. 그걸 구분하시고 항상 구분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이 낮은 기업들. 이걸 어떻게 보면 다른 말로 하면 뭘까요? 경제적 해자가 없을 확률이 높은 거. 이런 기업은 될 수 있으면 안 사는 게 좋아요. 그러지만 이런 종목조차도 너무 싸진다. 현재도 기아차 너무 싸졌으면 막 10년씩 거의 10년씩 갈 때렸잖아요. 2년 전에. 그러니까 올라가잖아요. 그렇지만 최근 안 올라가잖아요. 올라간 다음에 20만 원대에서. 왜? 경제 해자가 없기 때문에 영업이익 낮고, 영업이익 낮은 종목 대부분 ROE가 낮아요. 예외도 있어요. 영업이익 낮지만 ROE 높았던 종목들. 옛날 한샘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한샘도 20배 올라왔거든요. 영업이익 낮아요. 근데 자본이 적다 보니까 ROE가 높았거든요. 좀 20 정도 됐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영업이익 낮은, 물론 이제 영업이익 낮지만 ROE 엄청 높아. 왜냐면 박리다매로 많이 판데 자본이 적으니까 ROE 높으면 자산가치 증가속도 빠르니까 좋은데, 기본적으로 영업이익 낮은 종목은 대부분 저희들한테 대박을 준 종목들 대부분 영업이익이 높은 종목들이에요. 아니 높아지는 종목들. 낮은 종목이라 그러면 반대는 영업 낮은, 애초에 낮든지 낮아지는 종목들. 여기 영업이익이 낮아지잖아요. 그럼 회사가 망가진다는 증거예요. 이게 책에도 나오는 내용인데, 그래서 영업이익이 이익률이 높은 종목을 사든지 높아지는 지금 종목을 사는 게 훨씬 유리할 겁니다. 그 다음에 6번 뭐죠? 이것도 제 개인적인 경험인데, 그 순이익 보면 지배주주 이익하고 비지배 주주 이익이 있어요. 이게 순이익을 나눠 가져요. 그 종속기업하고 관계기업하고. 그런 기업은 이걸 왜 그런 말이냐면은 순이익을 온전히 안 가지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들쑥날쑥. 어떤 만약 이게 지배주가 50%, 60% 갖고 비지배주가 30% 했으면 순이익을 이렇게 나눠야 되잖아요. 퍼센트로. 60. 그러면 정당해. 근데 실질적으로 안 그래요. 이게 기준을 저도 이제 뭐 제가 모르는 내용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들쑥날쑥해요. 이 비율만큼 순이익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사람이 경험했을 거예요. 주식판 안에서. 그래서 이런 기업은 주가가 별로 안 좋아요. 장기 상장 안 하더라고요. 쉽게 말해서 장기적으로 주가 많이 올라서 보면 이게 이렇게 순이익을 나눠가지 않는 기업이 훨씬 많이 상승하더라고요. 깔끔하게 그 순이익을 가져가니까. 이것은 제 개인적 경험이니까 참조하시고.
그다음 뭐 있죠? 여기서 언급했지만 을기업 있잖아요. 을기업. 이건 주식투자인데 이제 참조하라는 거거든요. 을기업에서 주가 아니요. 부품업 엄청 올라가잖아요. 갑은 아니잖아요. 네, 을기업이 뭐라 했죠? 매출이 갑자기 급락, 하락할 확률이 되게 높아요. 갑에 의해서 갑질 당하니까요. 그럼 당연히 갑기업을 사면 좋죠, 더. 일반적으로. 근데 주가 상승한 많은 종목을 보면 갑기업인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지금 이것은 투자자들이 관련된 이야기. 이것도 기업과 관련된, 이것도 기업과 관련된 거, 이것도 기업과 관련된 거. 이거 하나만 투자자들이 관련된 거예요. 여기는 이제 지배의 주주, 순이익을 다 가져가는 기업들이 있거든요. 그 기업이 훨씬 주가 상승이 높아요. 결과론적 이야기지만. 이제 이것도 뭐 이제 프린트에는 쓰기 좀 곤란한데, 그냥 개인적인 이제 이야기를 하면 당연히 시총 적은 게, 작은 게 주가 상승이 높아요. 가정하라면 계속 설명할 건데, 구분을 말하면 이건 우스갯소리인데 10,000원 아래 종목 이하 종목이 주가 더 많이 올라가, 예, 그런 경우 훨씬 많아요. 왜냐면 이게 올릴 때 이게 나중에 이제 10,000원일 때는 있잖아요. 한 칸 호가창이 한 칸 0.4, 0.5 이러거든요. 그래서 올라갈 때도 되게 화끈해요. 이건 그냥 개인적인 <laughs> 이야기니까. 이것도 꼭 그러지 않는데 제 개인적인 경우는 시총 적은 게 훨씬 더 투자성이 높은 경우가 많아요. 그게 이제 시총 적다는 게 뭐 이거 연관되어 있는 이야기는 해요. 8하고 9하고 여기까지 사담한 거 여기까지는 아셔야 돼요. 이건 많은 종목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된 내용이거든요. 특히 중요한 건 이거. 주가 떨어지면 밑바닥을 잘 몰라요. 특히 PBR 무시하잖아요. 잘 본다는 전제하에 신규 상장 종목들 ROE 높으니까 그걸 믿고 PBR 무시하잖아요. 지옥을 많이 경험하게 됐을 겁니다. 앞으로 매출 하락 종목 하잖아요. 반토막? 아니요. 10분의 1 토막 나요. 영업이 하락은 뭐 10분의 1 토막은 아니더라도 안 좋고요. 그 또한 종목이요. 사잖아요. 몇 년 고생해요. 건들지 마세요. 웬만하면. 좀 반토막 다 사면 안 돼요.
그때 이제 PBR도 보시고 자산가치 대비 당연히 몇 년, 쉽게 말하면 몇 년 신저가 사는 게 최고예요. 신저가 차에서 반토막 이상 나고 2분의 1토막 나고. 이제 이건 나중에 종목 많이 보시면 알겠지만 영업이익 낮은 기업 안 좋죠. 경기 해자가 없을 확률이 되게 높잖아요. 영업이익 높은 기업 좋고 100%는 아니더라도 대부분 경우 그리고 당연히 지배이익, 순익, 비지배이익 나눠 가진 것보다는 순익 다 가진 게 당연히 좋죠. 의료기업은 당연히 각 기업이 매출 하락을 자기가 통제 가능하거든요. 갑은 매출을 그냥 밀어버리거든요. 그냥 매출이 안 나는 것보다는 수익이 안 나면서 영업이 안 나지만 매출을 유지하는 게 훨씬 유리한 걸 알기 때문에 각 기업은 그걸 가능하니까요. 이 정도 아시고요. 어차피 이제 종목 보면서 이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건 뭐예요? 프린트 뽑아가지고 당연히 붙여놔야죠. 거기서 이제 본인이 공감한 이야기를 더 가감해가지고 더 플러스시켜가지고 좀 더 한 장짜리로 더 만들어 놓으면 좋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경험하면 아, 이렇구나, 이랬구나, 제가 이제 실제 투자가 이래서 이랬구나 하는 걸 경험하시겠죠. 이건 이제 경험하지 않은 거죠. 경험 안 하면 뭐 와닿지 않겠죠. 앞으로 경험하게 되실 내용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